지금 아모스 말씀은요, 기본적으로 심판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모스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북이스라엘의 심판을 선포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심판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하는지 혹시 아십니까? 심판과 동의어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은혜예요, 은혜. 여러분, 심판이 곧 은혜다라는 이 말에 동의하십니까? 어떻게 심판이 은혜가 될 수 있는가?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요, 심판으로 끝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이 심판은 항상 회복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니 심판이 얼마든지 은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에 그 사실 한번 확인해 보았죠. 하나님이 이 땅에 기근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배고픔과 목마름을 주셨어요. 그러면 우리는 꼼짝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그 배고픔과 목마름이 은혜가 될 수 있는가? 그 배고픔과 목마름 속에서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을 찾을 수 있으니 그 기근도 우리에게는 무엇이 된다? 은혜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아모스를 마무리하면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이냐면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킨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 우리가 다른 성경을 좀 찾아보면서 오늘 이 말씀의 의미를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먼저 보아야 될 말씀은 사무엘하 7장 말씀입니다. 우리 사무엘하 7장 5절에서부터 7절까지 제가 읽어드립니다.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느냐고 말하였느냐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사무엘하 7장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에요. 다윗이 그 백향목 궁에 거하면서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집을 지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나단 선지자에게 알려주었고, 이 나단 선지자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다시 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 말씀을 그냥 우리가 편한 식으로 받아들이면, 야, 다윗이 하나님의 집을 지으려고 했으니 하나님도 참 감동하셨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방금 읽었던 이 사무엘하 7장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감동하셨다라는 그런 장면은 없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다윗아, 네가 나의 집을 지어준다니 정말 고맙다, 기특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다시 말씀하시는 거예요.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야, 내가 너를 부르는 것은 너로 하여금 나의 집을 지으라고 부른 것이 아니다. 내가 너를 부른 것은 나 여호와가 너의 집을 지어주기 위해서 부른 것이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이 말씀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어떻게 보면 다시 훈계하시는 거예요. 네가 지금 나의 집을 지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너는 분명히 알아라. 나 여호와가 너를 위해서 집을 지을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이 다윗의 장막이라는 것은 결국 누가 세우신 겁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겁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세우신 다윗의 장막은 무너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무너지면 안 되는 거예요. 무너지면 그거는 하나님의 실패를 의미하는 겁니다. 분명 7장 16절에서 내가 영원히 영원히 그 집을 세우겠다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집이, 다윗의 장막이 무너져 버렸다? 이거는 하나님이 실패하셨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집은 무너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오늘 왜 이 7장 11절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겠다라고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왜 그 다윗의 장막이 무너졌다라고 말씀하고 계실까요? 그 장막은 지금 무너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금 남유다도 있고요, 북이스라엘도 아직 건재합니다. 특별히 제가 계속 이 아모스의 배경은 여로보암 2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일 잘 먹고 제일 잘 살던 시절. 근데 하나님께서 그 제일 잘 먹고 제일 잘 살고 있는 북이스라엘에게 무엇이라고 하시냐면 너희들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그 북이스라엘이 다윗의 무너진 장막일 수밖에 없는가? 우리 열왕기상 12장 16절 말씀을 보시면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 다윗, 솔로몬, 그 다음에 르호보암 시대에 있었던 일이죠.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르호보암에게 찾아와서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장막이 찢어져 버린 거예요. 북이스라엘이 아무리 겉으로 멀쩡하게 보이고 좋아 보이지만 그건 무너진 장막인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그 다윗을 통해서 또 다윗의 후손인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장막 안으로 불러 모으셨는데 사람들은 그 장막 아래 있기를 거절하고 다른 살림 차리고 나간 겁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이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겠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인가? 하나님이 그 북이스라엘을 다시 불러오시겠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저 북쪽에서 너희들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지만 아니다, 내가 다시 너희들을 불러 내 안에 거하게 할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십니까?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하겠다. 하나님 이제는 온전하게 허물어진 것도 없고 틈도 없고 온전히 세우겠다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누가 이 일을 하셨습니까? 바로 우리에게 오신 주님이 그 일들을 하셨죠. 우리 요한복음 2장 19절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그 성전을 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주님이 성전을 보시면서 하셨던 말씀 무엇이냐면, 야, 그건 성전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 무엇이 성전이다? 내가 성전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주님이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바로 오늘 우리로 하여금 그 영원한 성전이 되시는 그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하시려고, 그 그리스도 안에 머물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저와 여러분을 그 건물인 성전 안에 거하는 것이 아니라 참 성전 되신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로 오늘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거예요. 이게 성탄인 겁니다. 주님이 왜 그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면서까지 이 땅에 오셨는가? 우리로 하여금 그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기서 중요한 말씀이 저는 누구든지라고 생각해요. 누구든지, 누구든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계획하고 계시는 거예요. 북이스라엘을 지금 불러 다시 한번 다윗의 장막 안에 거하게 하십니다. 그러나 그 계획은 북이스라엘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12절 말씀 보십시오. 12절 말씀, 그들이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이다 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벌써 여기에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그 뜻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다윗의 장막을 일으키시어서 북이스라엘 다시금 불러들이시고 북이스라엘로 끝내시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누구든지 그 안에 거하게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에돔의 남은 자도 부르실 것이고 만국도 부르시는 거예요. 근데 다만 하나님께서 이 일을 누구를 통해서 하시느냐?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장자 삼으신 그 이스라엘. 그래서 우리 출애굽기 19장 말씀도 한번 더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이스라엘은 어떤 나라가 됩니까? 제사장 나라가 됩니다. 제사장 나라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 모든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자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이 다윗의 장막을 다만 그 이스라엘에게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통해서 모든 사람에게 이 크고 놀라운 구원을 주고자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비밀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대 뭐라고 합니까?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하나님이 지금 그 그리스도의 장막 안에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우리를 부르고 계심이 가장 잘 드러나 있는 성경이 사도행전 15장입니다. 사도행전 15장은요, 사도행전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사도 바울이 이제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있죠. 근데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할 때 과연 그 이방인에게도 할례를 베풀어야 되느냐 베풀지 말아야 되느냐 논쟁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이 논쟁을 정리하는 모임이 예루살렘에서 모여요. 우리가 그거를 예루살렘 공회라고 합니다. 근데 그 사도행전 15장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갑론을박 이야기를 했는데 결론이 무엇이었느냐? 당시 그 의회 수장이라고 할 수 있는 야고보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 15장 13절 말씀에 말을 마침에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므온이 말하였으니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윗의 장막의 의미가 분명해지죠. 하나님이 지금 그 다윗의 장막을 거절했던 북이스라엘을 불러오시고 그 북이스라엘을 불러오시는 것으로 끝내지 아니하시고 계속해서 모든 사람을 부르고 찾고 그 안에 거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우리가 그 장막 안에 거할 수 있는가? 하나님 오늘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은 왜 우리를 이 장막 안으로 부르셨을까요? 하나님 우리를 장막 안으로 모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오늘 13절 한번 보겠습니다. 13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치라. 그때 파종하는 자가 곡식 추수한 자의 뒤를 이으며 포도를 밟는 자가 씨 뿌리는 자의 뒤를 이으며 산들은 단포도주를 흘리며 작은 산들은 녹으리라. 아멘. 조금 어렵죠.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우리 새번역 성경으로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새번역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다. 그때가 되면 농부는 곡식을 거두고서 곧바로 땅을 갈아야 하고 씨를 뿌리고서 곧바로 포도를 밟아야 할 것이다. 산마다 단포도주가 흘러나와서 모든 언덕에 흘러 넘칠 것이다. 아멘. 이게 하나님 우리를 그 장막 아래로 부르시는 이유입니다. 뭐하게 하십니까? 곡식을 거두고 땅을 갈고 씨를 뿌리고 포도를 밟아야 한다. 근데 여기서 굉장히 인상적인 대목이 있죠. 곧바로라는 겁니다. 곧바로. 여러분, 곡식을 거두고 곧바로 땅을 갑니다. 땅을 갈고 씨를 뿌리고 또 곧바로 포도를 밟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게 좋아 보입니까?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좋아 보이지 않죠. 끊임없이 끊임없이 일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일하기 싫은데 왜 이 일들을 시키십니까? 근데 하나님 이걸 굉장히 좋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넌 싫은데. 여러분, 이 의미가 무엇일까요? 왜 곡식을 거두고서 곧바로 땅을 갈고 씨를 뿌리고 또 곧바로 포도를 밟아야 할 것인가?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이거를 좋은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좋은 쪽으로. 이게 하나님이 조금 주시겠다는 겁니까? 많이 주시겠다는 겁니까? 많이 주시는 거예요. 이제 막 씨를 뿌리고 곡식을 거두었습니다. 거둘 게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그 거두다 보니 시간이 지나죠. 시간이 지나 보니 포도를 심을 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포도를 심고 또 포도를 거두는데 너무 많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포도를 이제 밟고 있는데 어느새 시간이 흘러서 또 경작을 해야 되고, 지금 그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이 장막 안에 불러 모아서 무엇을 주겠다라고 하시냐면, 내가 너희에게 은혜와 복을 한없이 부어주겠다라는 말씀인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은 야, 너희들 열심히 일해라, 그냥 쉬지도 말고 일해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복으로 너희들을 책임지며 먹일 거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가나안 땅을 잘 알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의 별명이 무엇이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제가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될 수 있는 이유를 말씀을 드렸죠. 그 땅은 기본적으로 좋은 땅이었습니까? 나쁜 땅이었습니까? 나쁜 땅입니다. 척박한 땅입니다. 근데 그 나쁘고 척박한 땅이 좋은 땅이 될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하나님이 주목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돌보시고 계시기 때문에. 자, 하나님이 지금 그 다윗의 장막 아래 모인 자들을 내가 돌볼 것이다, 내가 책임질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동일한 말씀이 시편 107편에도 나옵니다. 우리 시편 107편 36절 37절입니다. 주린 자들로 말미암아 거기에 살게 하사 그들이 거주할 성읍을 준비하게 하시고, 37절 밭에 파종하며 포도원을 재배하여 풍성한 소출을 거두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이게 누가 하시는 일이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그 은혜와 그 복된 자리로 불러 모으시는 거예요. 그러니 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아는 자는 무엇을 하게 되느냐? 오늘 14절입니다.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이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리니 그들이 황폐한 성읍을 건축하여 거주하며 포도원들을 가꾸고 그 포도주를 마시며 과원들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아멘. 그 은혜와 복을 아는 자는 무엇을 하느냐? 그 은혜와 복을 믿으며 이제 수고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채우실 것을 믿기 때문에 가꾸고 돌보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거기에 은혜를 부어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힘써 수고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 다윗의 장막이 다시금 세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다윗의 장막 아래에서 우리는 그냥 놀고 먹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시니 그 은혜와 복을 따라서 힘써 수고해야 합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오늘 그 은혜와 복이 나로 하여금 무슨 일을 하게 만듭니까? 우리가 농사를 짓습니까? 우리가 땅을 경작합니까? 우리가 포도를 거둡니까? 우리는 그런 것들을 하지 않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셔서 힘써 수고하게 하시는데 도대체 우리는 어디에 힘을 내야 되며 무엇을 해야 하는 것입니까?
저는 이것을 이 성탄절에 비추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성탄절은요, 주님의 사랑입니다. 성탄절은 분명 주님의 사랑이 맞습니다. 근데 이 사랑을 다른 말로 바꿀 수 있어요. 사랑과 동의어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 수요기도에 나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사랑의 동의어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수고입니다. 수고. 데살로니가전서 말씀 보면요, 그 교회에 무엇이라고 권면하냐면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그 영광을 모르시고 우리에게 오셨어요. 이건 쉬운 일 아니란 겁니다. 주님의 수고였습니다. 주님의 아픔이었습니다. 주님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내가 주님의 그 사랑과 그 수고로 말미암아서 그 장막 안에 들어와 있으면 오늘 우리는 어떤 수고를 하여야 합니까? 오늘 우리의 수고는 이 세상에 썩어질 그런 수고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수고는요, 사랑의 수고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랑의 수고가 다시 한번 교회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랑의 수고는요, 절대 결실치 못하는 법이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복이 함께하기 때문에. 지금은 그 사랑의 수고가 아무런 열매 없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정말 내가 헛힘을 쓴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요, 내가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내가 그 수고를 알기 때문에 나도 더 사랑하게 되고 나도 더 수고하게 되고 내가 그 장막을 가꾸어 가는 일에 내 삶을 온전히 내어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주께서 친히 세우신 그 장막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하여야 할 거라는 이 간절한 소원이 우리 안에서 나오게 되어 있단 말입니다. 근데 점점 이 마음이, 이 고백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은혜도 모르고 은혜를 따라서 수고하지도 않습니다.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왜 은혜도 모르고 은혜를 따라서 수고하지도 않을까? 여러분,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아모스 바로 위에 있는 9장 9절 말씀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내가 명령하여 이스라엘 족속을 만국 중에서 채질하기를 채로 채질함 같이 하려니와 그 한 알갱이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채질을 합니다. 구분하는 겁니다. 떨어진 자가 있고 떨어지지 않는 자가 있습니다. 알갱이는 남지만 가라지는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누가 가라지입니까? 은혜를 모르는 자입니다.
은혜를 몰라서 수고하지 않는 자는 가라지입니다. 그러나 그 은혜를 알고 은혜를 따라서 수고하는 자는 하나님이 반드시 책임지시며 그들을 그 땅에 심으시는 겁니다. 오늘 마지막 15절 말씀이죠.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 심으리니 그들이 내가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아니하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누가 다시 뽑히지 아니하는가? 오늘 그 사랑과 그 은혜를 알고 그 사랑과 그 은혜 때문에 다시 한번 내 삶을 들여서 그 사랑의 수고에 헌신하는 자가 그 장막 안에 심겨지게 되고 그 장막 아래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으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수고한다라고 해서, 내가 열심을 낸다라고 해서 우리가 모든 것을 거둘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수고한 만큼 내가 먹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다 경험하셨지 않습니까? 오늘 여기 계신 분들 가운데 정말 대충 대충 사신 분들 계십니까? 노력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습니까? 수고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습니까? 근데 내가 노력했고 수고했음에도 불구하고 내 손에 돌아오는 것이 없어요. 왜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장막 밖에서 하는 그 모든 수고는요, 결실치 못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빼앗아가고 삼켜버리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그 장막 아래로 불러 모으시는 거예요. 그 장막 아래 불러 모으셔서 그 장막을 은혜와 복으로 채우셔서 그 안에서 수고하는 모든 자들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먹이시고 돌보시며 입히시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렇게 친히 가꾸어 가신 그 은혜와 사랑이 있단 말입니다. 우리가 언제까지 그 은혜와 사랑을 몰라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언제까지 그 장막 밖에 머물기를 더 기뻐해야 되겠습니까? 여전히 어리석은 자들은 그 장막 밖을 사모합니다. 그 장막 밖에 나가서 그냥 내 기분대로, 내 마음대로, 내 감정대로 살아보겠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탕자가 그 장막을 벗어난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그 대지가 먹는 열매 하나 구하지 못해서 신음하였고 아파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우리는 이 말씀을 너무나 많이 들었는데도 또 나가는 거예요. 또 그 하나님의 손 아래 머물기를 거절하면서 그냥 내 기분과 내 감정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이 인생이 어떻게 복을 누릴 수 있는가? 하나님이 그 손으로 심어 주셔야지만 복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은혜와 사랑에 감격해서 다시금 내 삶을 하나님께 내어드릴 때 하나님이 그 인생을 받으시고 그 인생을 통해서 모든 백성들을 불러 모으는 제사장 나라로 삼으시고 그들에게 은혜와 복을 주셔서 그들 통해서 은혜와 복이 흘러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놀라운 사랑을 입었지 않습니까? 이 엄청난 사랑을 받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마음을 다시 그 장막 아래 두셔야 합니다. 그 장막 아래 머무기를 사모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 영광스러운 자리와 복된 자리로 불러 모으셨는데 그 귀함을 모르고 그 가치를 모르고 저 세상의 떼약볕 아래 거하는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습니다. 가장 좋은 것이 이미 우리에게 허락되었습니다. 그러니 그 안에서 오직 은혜를 따라서 수고하면서 은혜를 따라서 결실하면서 하나님의 집으로 세워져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